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유월 십일일 화요일 장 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다들 행복한 부자 됩시다 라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영 점 삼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 나스닥은 여전히 상승 추세인 위치에 존재하고 있고 지금 구간에서 조금씩 조정이 나오더라도 큰 걱정 없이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중기 지표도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러한 큰 상승 추세 안에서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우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어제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U자형 패턴으로 상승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지만은 완벽히 U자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노란색 선 이십일 선을 뚫어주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노란색 선 이십일 선 삼만 구천팔십오 포인트입니다. 삼만 구천백팔십오 포인트 넘으면 추가적인 상승 전고점 사만 칠십칠 포인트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중기 지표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죠. 이번 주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일부터 시작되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십이일, 십삼일 걸쳐 있습니다. 그 부분 중요하게 봐주셔야 되는 것이고 그 결과로 인해서 전고점까지 다시 올라올 수 있느냐 결정이 날 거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 전고점 만 칠천이백삼십오 포인트를 뚫어줄 수 있느냐 결정이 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어제 엔비디아 상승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테슬라하고 엔비디아 지금 몇 주 동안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테슬라 여전히 N자형 상승 파동의 기준 라인 백육십칠 달러는 깨지 않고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테슬라 들고 계시는 분들은 백육십칠 달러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반드시 잘 지켜봐 주셔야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N자형 상승 파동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테슬라를 주봉으로 한번 크게 보자면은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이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죠. 자, 다음으로 에스앤피 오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도 보시면 여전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 폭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단기 지표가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살짝 눌렸다 갈 수는 있지만은 결과론적으로 상단 라인까지 온다라고 큰 그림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왔을 때 에스앤피 오백도 모아가시라라고 많이 말씀드렸었죠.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어제 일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지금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 중에 있고 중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상승 추세로 전환되었죠. 자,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제가 오월 삼일 날에도 갈색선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이때 말씀드린 것이고 저점에서 항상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말씀드린 것이죠. 고점에서 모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점에 왔을 때 모아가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 어제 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전고점 오백삼십 달러 우리가 목표가 바라보면서 계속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자, 메타도 제가 오월 이일 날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이때 매수 타점을 공유해드렸었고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모아가라는 저점에서만 모아가시면은 충분히 미국 주식을 통해서 자산의 증식을 성공시킬 수 있는 겁니다. 구독해 두시고 매일매일 빠짐없이 영상 보셔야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아마존닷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닷컴 또한 다시 한번 전고점 일 차 목표가 백구십 달러를 향해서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지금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올라오고 있죠. 아마존닷컴도 초록색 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는 매수 타점 계속 드리고 있고 멤버십 커뮤니티에도 모아 가시라라고 계속 적어드리고 있죠. 자, 영상 볼 시간 없으신 분들은 멤버십 커뮤니티에 제가 그날그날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니까 현금 있을 때마다 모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도 유월 사일 날 아마존닷컴 모아 가시라라고 멤버십 커뮤니티에 적어드렸었죠. 유월 사일 쌍바닥 패턴 나오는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린 겁니다. 자, 아마존닷컴 큰 그림 한번 보자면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이번에도 역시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깨지 않으면서 어제 영 점 삼 퍼센트가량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알파벳은 노란색 이십일 선 깨질 때 비중 축소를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이때도 이때도 지금도 계속 노란색 선 이십일 선을 깨지 않으면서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노란색 선 이십일 선 깨질 때 한 비중 오십 퍼센트 정도는 축소하고 갈 예정에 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 비중은 이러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거겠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장기적인 흐름만 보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굳이 매도하지 않고 꾸준히 들고 갈 수 있는 자리죠. 이만큼의 하락폭이 전혀 상관없으신 분들은 말이죠. 자, 다음으로 에이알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엠 어제도 강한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갈색선 백이십일 선 이때부터 에이알엠은 전고점 백사십팔 달러까지는 충분히 올라와 줄 수 있을 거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지금 이제 약 구 달러 정도 목표가까지 남은 상태입니다. 지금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살짝의 저항을 받을 수는 있지만 결국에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전고점 뚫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란티어 테크 어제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였지만 양봉을 만들어 주었고 여전히 큰 그림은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전고점 이십칠 점 오 달러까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모든 종목이 전고점까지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가 그렇게 형성되는 것이지 실적 좋지 않고 유망하지 않은 종목들은 그렇게 목표가를 잡을 수 없는 겁니다. 자, 지금 구간은 이때와 마찬가지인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장기 지표 쌍바닥 패턴 나와주었고 골든 크로스 나와주었죠. 자, 다음으로 티에스엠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제가 큰 그림에서는 이러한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라고 언급해 드리고 있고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비중은 계속 쭉 끌고 가시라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퀄컴하고 제가 비교를 많이 해드리죠. 퀄컴은 이러한 상승 추세 상단 라인에 위치하고 있고 티에스엠, 티에스엠씨는 상단 라인까지의 폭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티에스엠씨 또한 제가 이 이십일 년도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부터 이때와 초록색선 육십일 선 최근이죠. 한 달 전부터 매수 타점을 많이 말씀드려왔고 지금 약 한 달 동안 이십오 퍼센트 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컴도 티에스엠씨와 마찬가지로 초록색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최저점 바닥에서 말씀드리면서 지금 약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가량의 수익을 내고 있죠. 자, 이때 분할 매도 의견을 말씀드렸었고 이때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은 굉장히 잘한 것입니다. 오십 퍼센트 비중 범위 안에서만 조금씩 줄여가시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비중은 길게 끌고 나가는 게 저의 전략이죠. 좋은 종목들은 꾸준히 모아간다는 식으로 매수를 하되 고점에 왔을 때는 저는 하락할 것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수익 챙겨가면서 다른 종목들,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로 조금 옮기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일라이릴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라이릴리 어제 일 점 칠 퍼센트가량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시간 외에서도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라이릴리 뉴스를 한번 보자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일라이릴리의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승인 권고했다라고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시간 외에서 삼 퍼센트가량 상승 중에 있는 것이죠. 일라이릴리 또한 제가 오월 팔일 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월 팔일 날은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인 이 구간에서 언급해 드린 것이죠. 그 후로 연속되는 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었고 큰 그림에서 봤을 땐 일라이 릴리는 이렇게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멤버십 커뮤니티에서도 일라이 릴리는 모아가셔라 라고 많이 언급해 드렸죠. 충분히 다들 좋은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 일라이 릴리는 파란색 선 십일 선 깨질 때 한 십 퍼센트씩 줄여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노보노디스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라이 릴리가 노보노디스크의 미래 차트죠. 그러면서 일라이 릴리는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부터 노보노디스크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방향성 잡아드렸었고, 결국에 노보노디스크도 전고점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똑같이 N자형 상승 파동으로 올라가고 있고, 지금 단기 지표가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살짝은 눌렸다 갈 수는 있어도 결국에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모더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더나 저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한 차례 사백팔십일 선 넘기 전에 매수해서 이 고점 부근에서 일부 비중 축소의 의견을 말씀드렸고, 지금 구간에서 지지 후 반등할 때 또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분산 투자를 하여야 이렇게 좋은 종목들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몇 종목밖에 분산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주식시장이, 주식 매매가, 주식 투자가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지금 테슬라만 큰 비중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시장이 지루하고 재미없는 시장일 수 있겠죠. 제가 엔비디아 말씀드릴 때 같이 분산 투자를 했으면은 지금 주식시장이 지루할 틈이 없는 시장이 되는 겁니다. 한 번에 큰 돈을 벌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주식 투자를 하지 마시고 평생 같이 간다. 그 대신에 자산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자산을 증식시키면서 투자를 친구로 여겨야 되는 것이죠. 제가 매일매일 거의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백 퍼센트까지는 맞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장기 추세는 거의 다 맞추고 있기 때문에 모아가는 주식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투자를 하고 있죠. 자, 다음으로 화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자 하락 추세 후 마감, 하락 추세 마감하고 지지 후 반등할 때 화이자도 이때 들어간 것이죠. 지금 구간에서 살짝 조정을 받았었고, 왜냐하면 단기 지표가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지금은 다시 한번 갈색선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하면서 단기 지표 바닥 구간 만들고 올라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목표 주가 삼십일 달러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다음으로 T모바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모바일 딱 보시면 N자형 상승 파동의 정석이죠. 자, 이런 거 이제는 눈에 바로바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계속적인 저항 구간을 돌파할 때는 들어갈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때 많이 들어갔을 것이고, 제가 멤버십 커뮤니티에 많은 분들을 여기서 태워드렸었죠. 제가 언급해 드리고 나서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단기 고점 부근입니다. 지금 영상 보고 쫓아 들어가시면 안 되고 항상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 투자 좋은 종목 많기 때문에 고점인 종목을 굳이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T모바일 유에스 핑크색선 오일선 아직 깨지진 않았습니다. 핑크색선 오일선 깨질 때 비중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축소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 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 멤버십 영상에서는 엔비디아, 애플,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인텔, 에이엠디, soxl, tqqq 등 이 밑에 있는 종목들, 코인 종목들까지 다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멤버십 커뮤니티에도 오늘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 몇 개만 추려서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것만 잘 쫓아오시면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 부 멤버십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